안녕하십니까. 밸런스 은퇴TV 김진영입니다. 저희 밸런스 은퇴티비를 시작한 지도 벌써 일 년 가까이 돼갑니다. 저희가 그동안에 삼십여 편의 그 영상을 보내드리면서 되게 관심이 많았던 여러 주제가 있었지만은 그 중에서도 자산순위에 관련된 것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셨어요. 근데 그 자산순위와 관련된 몇 개의 영상에 대한 댓글을 보면은 어떤 현실적으로 느끼는 체감적인 거하고 좀 다르지 않냐 이런 말씀들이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최종적으로 좀 정리를 한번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 자산과 관련돼서 제일 처음 말씀드린 것은 저희가 퇴직할 때 내 재산이 얼마나 될까, 그 자산을 어떻게 찾고 하는 그런 부분들을 설명을 드릴 때 내 자산은 어느 정도 순인가라는 것을 잠시 보여드렸는데, 그때는 좀 다른 것이 어, 천구백오십오 년생서부터 육십삼 년생까지 베이비부머들의 숫자만을 가지고 보여드렸어요. 그것도 그 내용을 보시면은 상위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상위 오 퍼센트부터 십 퍼센트 사이, 그 다음에 십 퍼센트부터 십오 퍼센트 사이 이렇게 오 퍼센트 단위로 평균치를 보여드렸어요. 근데 그때 그걸 보여드렸을 때 뭐라고 말씀이 많으셨냐면, 이런 평균치 말고 커트라인을 좀 가르쳐 달라. 그래야지 이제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알 수 있지, 평균치만 가지고는 어, 알기가 어렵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데이터가 이천십팔 년 기준이었는데 그거를 이제 이천십구 년으로, 이천십구 년 자료가 언제 나왔냐면 이천이십 년 말에 나왔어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 말에 전국 기준으로 자기 자산에 대한 순위의 커트라인을 저희가 말씀드렸어요. 거기서 저희가 말씀드린 것은 전체 자산을 순위별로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커트라인과 그것이 자산도 총자산이냐 부동산이냐 금융자산이냐 이렇게 또 대출을 뺀 순자산이냐 이렇게 나눠서 말씀을 드렸었고, 또 그 다음에 그거를 전 국민 말고 연령대별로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렇게 나누어서 그렇게 해서 이제 이걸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 전국으로 말씀을 드리니까 현실적으로는 감이 잘 안 와요. 왜냐하면 이 전국의 가구가 이천삼십사만 가구나 되기 때문에 그 이천삼십사만 가구를 가지고 등수를 하다 보니까 이 등수가 이제 현실감이 없는 거예요. 이걸 말씀드렸을 때 올해 일월 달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기준은 십구 년 말 이천 년 초 기준인데 일 년 지난 뒤에 기준을 하다 보니까 현실적으로 시-, 어, 서울의 아파트가 십오억이다, 평균이 넘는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었을 때이기 때문에 이것이 현실적으로 맞냐? 아파트 하나만 가지면 십 퍼센트냐? 뭐 이런 이야기들이 많았었죠. 그래서 저희가 그 다음에 이제 보여드렸던 것이 뭐냐면, 그러면 이거를 수도권만 봅시다 라고 한 거죠. 수도권만 봐서 서울, 경기, 인천에 있는 분들, 가구, 그 가구들의 랭킹을 따로 보여드렸어요. 그것이 이제 이천이십 년 기준 수도권의 자산순위 커트라인인데, 이 자산순위 커트라인을 놓고 봤을 때 보시면은, 어, 당연히 전국보다는 수도권의 커트라인이 높은 건 당연한 거죠. 그래서 당연히 이제 높게 나왔는데, 여기에서 몇 가지 반영하지 않은, 왜냐하면 여기 있는 통계들은 실제로 조사된 통계지만 이 조사에서 반영이 안 된 그런 내용들이 있었던 것이죠. 그 내용들 때문에 체감과 좀 다르지 않냐 이런 것들이 많이 있었던 겁니다. 어찌됐든 그때 본인의 자산을 저희한테 보내주시면은 자산의 전국, 수도권 이렇게 표해 보시는 것처럼 이런 답변을 저희들이 보내드렸어요. 거기 보면은 자산 순위별로, 그 다음에 그 전국이냐 수도권이냐, 그 다음에 연령별로 자기 나이대, 그 다음에 실제로 자기와 동년배, 그 다음에 거기다 이제 일부 포함시킨 것이 뭐냐면 초고자산가까지 포함했을 때의 그 순위. 왜냐하면 최상위층의 일 점 사 퍼센트 정도의 자산이 우리 그 통계청에서 조사하는 거기선 빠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까지 넣었을 때의 그런 것들을 이제 개인별로 보내드렸었어요. 그러나 이제 저희가 전체적인 어떤 부동산 가격을 반영한 체감을 말씀드리지 않았는데, 지금 오늘 시간에는 이런 모든 것들을 감안해서 저희가 느끼는 체감이라고 했을 때의 커트라인은 어떻게 될 것인가라는 것을 저희 나름대로 추정을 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체감 순위는 어떤 걸 반영을 했냐면, 첫 번째가 뭐냐면 최상위 가구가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전에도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어, 우리나라에서 금융자산만 백억 이상 가지신 그런 분들에 대한 통계는 통계청 조사할 때 대상에 들어가 있지 않았고, 그리고 그 밑에 십억에서 백억의 금융자산을 가진 그런 분들의 통계도 그 실제 그 저희가 추정하는 것과 그 다음에 통계청 표본조사를 통해서 본 것과는 갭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이 부분 쪽을 반영을 해야 돼요. 그런데 이 부분 쪽에 금액이, 가지신 자산이 엄청나게 합쳐보면 많아요. 초 그 고자산가 쪽이. 하지만 명수는 얼마 안 됩니다. 가구 기준으로는. 그래서 상위층의 순서에 계신 분들은 이 영향을 좀 많이 받습니다. 순위에서. 그 다음에 커트라인에서도. 하지만 이제 우리가 밑으로 내려가면서 그 영향은 점점 작아지죠. 예를 들어서 뭐 위에서부터 삼십 퍼센트나 삼십일 퍼센트나 뭐 크게 다르지 않잖아요.
그런데 위에서 일 퍼센트냐 오 퍼센트냐 하는 데에서의 차이는 굉장히 커지거든요. 그래서 그걸 반영을 하고, 두 번째로 또 반영을 해야 되는 것은 이게 큰 건데 주택가격 상승률을 반영을 해야 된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지금 저희가 지금 현재 기준 놓고 봤을 때는 어느 정도 될까라는 걸 추정하기 위해선 제일 큰 변수가 최근에 일, 이 년간에 급격하게 오른 주택가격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공동주택이나 아파트 같은 경우에 저희가 중소형 기본형을 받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이십오에서 한 삼십 평대예요. 그 육십 평방제곱에서 팔십오 제곱이 우리가 중소형으로 분류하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전국 수도권 서울의 아파트값 상승인데 이천 년도하고 이천일 년도 올해 들어서도 지금 사월 달까지 통계가 나와 있는데 사월 달까지 통계를 보면 많이 올랐죠. 거의 작년에 오른 거의 반 정도를 벌써 사월 달까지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 두 부분을 반영을 했지요. 그것을 전국과 수도권을 나눠서 반영을 했습니다. 이렇게 반영을 했을 때, 그랬을 때 체감으로 느끼는 순위는 어떻게 될 것인가 라는 겁니다. 우선 지금 표에 보시다시피 저희가 십 퍼센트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상위 십 퍼센트 기준으로 통계청에서 조사했을 때는 그 상위 십 퍼센트의 커트라인 십억이었어요. 이게 낮아 보인다는 거였죠. 상위 십 퍼센트는 이백만 가구 정도 돼요. 커트라인 자산이 십억 정도라고 통계청에 나왔지만 이천이십일 년 사월 기준으로 체감을 놓고 보면 그게 한 십이억 육천 정도 돼야지 십 퍼센트 가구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통계청에서 그때 했을 때보다 한 이십육 퍼센트 정도 올라있죠. 이 전국 기준으로 봤을 때 상위 일 퍼센트는 칠십억이 넘어야 돼요. 이것은 통계청 기준하고 차이가 굉장히 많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 상위 일 퍼센트에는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는 것이 그 최상위 가구 일 점 사 퍼센트 부분 쪽에 그 자산 부분 쪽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쪽은 순위가 좀 바뀜에 따라서 자산 규모의 커트라인은 엄청 높아집니다. 그래서 두 배 이상 높아지죠. 현격히 차이가 나죠. 상위 오 퍼센트 정도까지도 그 차이가 많아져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것을 수도권으로 한번 보죠. 수도권으로 봤을 때 상위 십 퍼센트로 수도권 안에서 서울, 경기, 인천 안에서 상위 십 퍼센트 가구에 들어가려 그러면, 그러면 십이억 오천 정도가 넘어야 된다라는 것이 통계청이었었는데, 그거를 저희가 체감으로 놓고 봐서 부동산 가격 상승이나 이런 걸 놓고 보면 십칠억 정도가 넘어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수도권 기준으로 그러면 상위 일 퍼센트 가구에 들어가려 그러면은 그 재산 규모는 전체 합쳐서 총자산 기준으로 구십오억 정도가 넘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저희가 이제 좀 더 더 체감적으로, 더 현실적으로 우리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은 뭐냐면 주택 소유 기준으로 보는 겁니다. 뭐냐면 지금 여기서의 커트라인이나 순위는 우리나라의 반 정도 되는 무주택자, 전국이나 수도권이나 마찬가지예요. 전국적으로 무주택자 가구가 사십사 퍼센트예요. 이천삼십사만 가구 중에서 사십사 퍼센트가 집이 없는 거죠. 그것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지금 서울 와서 자취한다든가 같은 독립가구로 된 데가 많잖아요. 신혼초라든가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지금 있는 거예요. 일 인 가구들이 많아서 그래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포함하니까 이제 그것이 밑에 깔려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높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런 부분들을 없애고 집이 있는 사람만 가지고 보자는 거죠. 집이 있는 사람만 가지고 보면 어떻게 되겠냐라는 거죠. 어, 올해 사월 기준 놓고 보면 집 있는 사람 중에서 십 퍼센트에 들어가려면 십칠억이 좀 넘어야 돼요. 그래야지 십 퍼센트에 들어가는 겁니다. 심지어 일 퍼센트는 구십억이 넘어야 되는 그런 부분이고, 수도권 기준으로 놓고 보게 되면 수도권에서 상위 십 퍼센트가 들어가려면 주택 가진 사람 중에서 이십오억 정도가 넘어야 돼요. 이십오억 정도가 넘는다는 얘기는 수도권 중에서도 서울에서 대부분 강남에 이십억 정도 되는 아파트와 그 다음에 이제 금융자산 이렇게 합쳐져서 이렇게 되는 거죠. 만약에 수도권에서 상위 일 퍼센트에 들어가려고 그러면 집, 주택 가진 사람만 놓고 봤을 때는 백십사억이 넘어야지 되는 거죠. 한마디로 얘기를 하면 상위 일 퍼센트는 가구 기준 놓고 봤을 때 백억이 넘어야지 된다는 거예요. 대부분 전국으로 보나 뭐 수도권으로 보나 집 있는 사람만 놓고 봐야 되니까. 그 왜 그러냐면 부동산 가격이 이렇게 많이 상승했기 때문에 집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과의 어떤 자산의 차이가 굉장히 크단 말이죠. 그걸 같이 놓고 비교하면 체감적으로 느끼는 것하고 많이 다르단 말이죠. 우리가 재산을 가지고 따지는 거니까 기본적으로 집이 있는 사람을 가지고 저희가 따진 것이죠. 그래서 지금 현재 저희가 총 자산을 놓고 보면 이 정도의 숫자가 우리가 체감적으로 느끼는 겁니다. 이 정도 숫자를 놓고 보면 대충 이해가 되시나요? 지금까지 저희들한테 했던 그 자산의 숫자가 현실적으로 대충 어느 정도 되는가 하는 걸 느끼실 거예요. 단지 여기서 또 차이가 난다는 체감적은 뭐냐 하면 사는 데가 틀려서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서울의 강남의 외제차 수하고 지방하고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서울의 강남에서 외제차라든가 뭐 이런 차들 뭐 흔해 빠졌단 말이에요. 누가 쳐다보지도 않지만 지방이 다르잖아요. 그런 것처럼 자기가 사는 데가 전체적으로 다 값이 높은 데서 보게 되면 그게 별게 아닌 것 같죠. 그래서 그냥 누구나 다 그렇게 되는 것 같죠. 그러나 딴 쪽에서 보면 그렇지가 않아요. 전체를 보면 그렇지 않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희가 이제 이런 어떤 체감적인 이런 부분도 지금 끊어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지난번 했을 때처럼 저희가 한번 다시 한번 이십일 년의 어떤 체감적인 순위를 기준으로 다시 한번 이런 자산 랭킹을 개인적으로 신청해서 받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때 이제 많이 신청을 해주시면 저희가 이걸 세부적으로 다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지금 자산 순위와 관련된 이런 부분들은 일단 여기 정도의 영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